여기 이름이 요거 주세요. 해바라기 얼마예요?
해바라기 3,000원이요.
3,000원이요?
네. 몇 개나 드릴까요?
요거 두 개 주세요.
이제는 백내장도 레이저 시대. 차원이 다른 안전하고 정교한 레이저 백내장
어서 오십시오.
네.
276번 고객님, 3번 창구로 오십시오.
인사했는데 와서 이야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제 병원에 검사하러 들어갈게요, 여러분. 우리 살다 보면요, 화이팅! 아자아자. 빠빠. <laughs> 일로 가서 물어봐야겠다. 네.
드릴게요.
네.
5월 10날 전화 드릴 거예요.
네.
요 시간에 전화 드린다는 의미는 아닌데 비슷한 시간에 전화 드릴 것 같아요.
네, 네, 네.
진료 예약했기 때문에 예약 문자도 갈 거예요.
네.
요날 그래 예약 문자가 오더라도 그날은 안 오셔도 되니까 그거 꼭.
아, 네.
여기다 적으세요.
네.
네, 그러세요. 아, 3시에도 괜찮아요. <laughs> 응.
어.
응. 주세요. 네. 응. 감사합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여보세요? 들어갈까요? 여기다가 꽂고.
네.
내가 촬영하니까 내가 손이 떨리네.
아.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꽂고 꽁할게요.
따라왔어. 따라와. 여기라 그랬나? 아, 여기 진짜. 이쁘다. 오, thank you. 와, 너무 예쁘다.
네. 언니 먹고 싶은 거 골라.
전 저쪽에 있어요.
아, 네. 그래. 나 이거 하나 먹을래. 어. 똑같은 건가?
얘가 제일 낫겠네요.
어. 나 이거.
이것도요?
네.
네. 얘가 예쁘게 생겼네요.
네. 이제 나는 다 먹었어.
전 이거요.
아, 언니는 이거.
꼭 이렇게 가운데 있는 애가 먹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뭐 할까? 어? 야, 크로와상 맛있겠다.
크로와상이요?
네.
장갑 꼈으니까요.
<laughs> 연어 먹어볼까?
그럴까요?
그리고 커피 2개 시키면 돼.
네.
어때?
맛있어? 적채가 몸에 그렇게 좋대.
적채?
어.
이거, 음,
양배추. 실방은 못하고 시끄러워서 내가 많이 떠들 테니까. <laughs> 너무. 아니 근데 나 목소리 왜?
너무 맛있다.
뭘 작정을 했구나.
일단은 간을 나눠서 먹고.
작정.
아.
매생이국도 하나 시켰어요. 짱 맛있어. 나 뚝배기가 그 반을 다 가려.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데 뚝배기가 하나 다 가려.
초보 유튜버, 초보 유튜버.
언제까지? 입만 유튜버 해야지.
몇 년 동안 초보할 거야?
나 한 10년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언니가 먹어야 돼.
무슨 일이야?
매생이국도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다. 새콤달콤하고.
미쳤다.
진짜 맛있어. 미쳤다, 약간 여기.
사장님.
나 근데 이런 스타일의 낙지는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
처음 뵙는 분 앞에서 이런 얘기하면 안 돼.
오, 많이 주셨네. 나 볶은 걸로 왔어요.
와우.
응. 진짜 많아. 무선아 괜찮아. 동영상 찍는 거잖아요.
네. 와, 이거 뭐야?
여기가 위층도 있어요?
그래요?
내 건물에.
내 건물에 가게 하면 너무 많이
두 개 뽑으세요. 아, 이거 오랜만이다. 아, 나 왠지 5등일 것 같아요. 아, 나 5등일 것 같더라. 어, 뭐야? 4등. 어? 4등? 나보다 낫네.
뭐 먹을래?
아까 요거 맛있는 거는 피넛이나
아, 사장님 이것도 대신 마들렌 하나 드릴게요.
진짜?
맛있게 드세요. 좋은 시간 되세요.
네. 그리고 이거 언니 가져요.
네? 왜 나를
선생님, 네, 선생님이다. 사장님이 주셨어요.
노란색 티가 잘 안 나.
자, 이렇게 가리고 이렇게 해야지.
아니 이게
아, 이거 내가 뽑을게요.
뽑으라고 진짜. 잠깐만, 그럼 다시 섞어서.
뽑으라고?
비벼.
다시 섞어서. 자, 뽑으세요.
아, 콩가 오늘 운 없는 것 같은데?
나 검정색 되는 거 아니야?
잠깐 잡고 계세요. 잡고 계셔.
응.
똑같은 거 잡은 거 아니야? 혹시 이거예요?
이쪽에서
그럼 연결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이거야.
사귀어야 돼? 아니, 여기서 잡아야겠네.
아, 가위바위보 해야지. 그래, 나 이거.
네.
하나, 둘, 셋. 짠.
뭐야, 나 검정색이야. 아니, 검정색 예뻐요.
나 뭐야? 나 이거 어디, 색이 어디 있어?
가운데가 노란색이야.
나는 진짜
어.
빨간색이야.
검정색이야.
자, 노란색 해, 콩가가.
아이 좋아.
살짝 노란색이네.
이게 빨간색으로 보이네.
어.
묶어드릴게요.